쌤 안 드세요?
네?
쌤 안 드세요?
예. 그 뭐야, 해주 먹었어? 어?
응.
안 땡긴다고? 나무 어딨어? 어. 왜 너도 폭설이야? <laughs> 또 안 먹은 사람 없나? 진짜 안 먹을 거야? 자, 봅시다.
선생님.
네.
아니요.
네.
쌤 핑크색 드세요.
응? 아, 예, 잘 먹겠습니다.
쌤 핑, 핑크색 좋아하시잖아요.
예.
쌤 오늘 명제도 나가요?
아, 면제 못 나가겠네요. 게시판만 나가죠.
예이. 몇 시야?
지금 바로 오늘 시험 친 거부터 오답노트 다음 시간 해와. 어? 그리고 숙제 낼 때 오답노트하고 정성하고 정성하고 블랙라벨 내주면은 그 다 오답노트 다 해서 오란 말이야. 알겠지? 그 매겨, 기본적으로 매겨와야 돼. 그냥 풀어서 가져오지 말고. 알겠어? 자기 시험을 매겨오세요.
네. 네? 맛있다.
자, 세 번째 한번 봅시다. 집합에서 세 번째. 어, 세 번째 어, 집합에서 우리 그 실제로 그 단일 항목으로 자주, 자주 나오는 애들인데, 어? 이거는
두 번째인데.
두 번째 이게? 두 번째 단일 항목으로 자주 나오는 애들인데, 그러니까 그 지, 실제로 요런 얘기가 있잖아. 그 이의 A승 더하기 이의 B승이 이의 C승이다라는 식을 세워졌을 때에 우리가 할 수 있는 일들에 대해서 알고 있어야 되는 거고, 이거는 하나도 안 어려워.
멀지 않아서 모르 멀지 않아요.
그냥 듣는 순간 이해가 가는 거야. 한 번만 잘 들어놓으면 되고, 이것도 그 수투 해보신 분들은 알겠지만은 이 책 끝날 때까지 계속 쓰인단 말이야. 집합에만 쓰이는 게 아니라 끝까지 계속 쓰여. 그래서 이게 이든 삼이든 사든 계속 똑같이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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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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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사, 사 뭐가 나오든 간에 똑같이 할 수 있어야 된다고. 자, 이런 식이 어떻게 세워지냐면 이렇게 세워진다. A의 원소의 개수는 예제로 들어줄게. A의 원소의 개수는 A개고 B의 원소의 개수는 B개인데, 이 A 합집합 B의 원소의 개수를 C개라고 하는 거야. 알겠지? 이렇게 원소 개수 준다고. 그래놓고 이, 이 A의 부분집합 개수에다가 부분집합 개수에다가 B의 부분집합 개수를 더했더니 A 합 B의 부분 집합 개수가 같다. 이렇게 딱 대놓고 준단 말이야. 알겠지? 이거의 부분 집합 개수가 같다. 이런 걸 틀려버리면 희망이 없는 거야. 앞에 일 번 같은 것들은 실수로 틀릴 수도 있지. 그 실수를 줄이기 위해 노력을 하는 건데 이런, 이런 내용을 지금 틀려버리면 이건 전혀 학습이 안 되는 거거든. 이런 거 틀린 학생 나도 제일 무서워해. 전혀 어떤 해결책이 지금 안 세워지는 거야. 왜냐면 학습하는 상태가 학습 양이 제로라는 뜻이거든. 지, 진짜 무서운 거야. 여기 와서도 안 듣고 집에 가서도 안 하고 난 아무것도 안 하겠습니다가 돼버린 애들이 틀리는 문제야 이게. 그래서 난 이런 거 틀리는 애들이 제일 무서워. 틀리면 안 돼. 다음 시간에 내면 응? A의 부분집합 개수를 구하라면 구할 수 있잖아. 그게 바로 뭐야? 이의 A승이잖아. 알잖아, 맞지? 그리고 B의 부분집합 개수 구한 게 뭐야? 이의 B승이 될 것이고. 그치? A 합집합 B의 원소 개수가 C이기 때문에 이의 C승이 되겠지. 이렇게 식 세우란 말이지 뭐, 맞지? 이렇게 세우는 거야. 그리고 여기다가 에이비씨라는 것은 에이비씨는 영 이상인 정수. 영 이상인 정수. 이렇게 달아놓고. 야, 너 이제 방학 끝나면서 뭐 이렇게 영화라도 보고 오고 그랬나? 안 했나?
오늘 봤어요.
오늘 봤나? 너는 뭐 한다? 어제까지 계속 학원에 있었나?
아니요.
그러면은
주말에 가족들끼리 보러 가기로 했는데 아빠가 일 나갔어요, 갑자기.
그럼 아빠 빼고 가면 되지.
엄마가 아빠 빼고 안 간대요.
오, 멋있다.
둘이. 오.
어, 나, 나도 그런 가족이 되고 싶다.
<laughs> 나는 엊그저께 내, 내 와이프가 무슨 워터파크 표 끊어놨던데. 지구 둘이 거. <laughs> 진짜 대박이었어. 진짜 일요일에 나 쉬는, 쉬는 날인데 워터파크 지구 둘만 끊어놨어. 그 누구냐, 그 여자가 선전하는 거 클라라인가?
비발디?
원마운트, 원마운트라는 데인데 걔 썩었거든?
둘이 갔어요?
어? 둘이 갔어. 와.
쌤은요?
어떡해.
어? 나 그냥 집에 잤어.
헐.
어, 슬프다.
슬프지?
깊은 배려네요.
쌤 따라가셨어야죠.
<laughs> 네?
따라가셨어야죠. 기사 자격으로.
자, 봅시다. 자, 이렇게 식 세워지고 여기에서 이런 지수 방정식이, 이걸 이제 지수 부정 방정식이라 부르는데 이런 애들은 어떻게 푼다?
제일 작은 걸 넘기는 겁니다.
그치. 어. 얘하고 얘 중에 작은 걸로 묶어내는 걸로 풀면 된다. 앞으로 계속 쓰일 거니까. 어? 예를 들어서 여러분한테 만약에 사의 이엑스 플러스 일 승하고 사의 칠 엑스 마이너스 사 승 이렇게 나온 거라. 어? 그래놓고 답지 막 막 나와 있어. 근데 답지 봤더니 자기 답하고 달라. 자기는 이걸 정리 못한 거지, 맞지? 정리하면은 어떻게 되는 거야? 이엑스 플러스 일하고 칠 엑스 마이너스 사 중에서 x가 자연수라 해버리면 누가 더 크나? 이게, 이게 더 크지, 일반적으로. 그렇지. 그럼 뭐로 묶어내야 돼? 작은 걸로 이렇게 묶어내는 거야. 사에 이엑스 플러스 일 이렇게 주고, 응? 그리고 여기 일 더하기 얘는 뭐? 이에 칠 엑스 빼기 사에다가 빼기 이엑스 빼기 일 해주면 되는 거잖아. 아, 그렇게 해놓으면 알아서 된다고, 알아서 된다고. 어? 쌉치고 외우는 거야. 이런 패턴들은. 이런 패턴을 못 외우면 희망이 없다고 쌤이 얘기하는 거야.
그래서 이거는 보자마자 그냥 이렇게 두고 오 엑스 빼기 오 이렇게 두잖아. 두면은 뒤에 있는 식하고 잘 짬뽕하고 지랄해서 다 풀리게 돼 있다고. 알았지? 지금 선생님이 뭘 얘기하는 거야? 이렇게 두 개가 같이 있으면 넘기고 좀 지랄하지 말고, 이 넘어, 넘어가고 막 그렇게 해도 괜찮은데 그냥 만약에 이게 넘어왔어. 그러면 에이비씨 중에 제일 작은 걸로 묶어주면 된다.
쌤, 항이 많으면 두 개씩 묶어야 돼요?
아니 그게 아니라 그냥 다 똑같은 밑을 가진 애 이렇게 주르륵 묶어주면 돼. 아까 내가 금방 얘기했지. 얘가 거슬리면 얘도 넘어와서 묶어줘도 돼. 어? 얘가 넘어와서 묶어줘도 된다고. 이해가? 음, 일단 여기서 지금 이대로 A, B 중에 뭐 한 거? A, B 중에 작은 값을, 작은 값을 뭐라고 가정해볼까? A라고 가정해보는 거야. 알겠지? 가정해보면은 음.
이가 아니라.
아, 사, 어. 가정해보면은 무슨 일이 벌어지겠어? 이의 A승으로 여러분이 묶어내는 거야. 알겠지? 이에서 묶어내면 이게 일 더하기 이의 B 빼기 A승 이래 되고 이의 C승 이렇게 된단 말이야. 여기서 잘하는 애들도 실수하는 게 있다고. 실수하면 안 된다고. 이게 홀수야 아니야? 홀수가 아닐 수 있단 말이야. 응? 잘하는 애들도 계속 실수하는 게 뭐냐면 이런 꼴을 보면서 계속 깐죽깐죽거리는 거야. 어? 이 여기에 삼의 A 더하기 이 이렇게 했는데 이걸 삼으로 나눈 나머지가 뭐라고 물어보, 물어보니까 애들이 계속 뭐라고 그래? 이게 이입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삼으로 나눈 나머지가 이가 될 수 있어 없어? 이가 될 수도 있지.
네.
왜냐면 이게 삼의 배수면 이게 삼으로 나눈 나머지 이 될 거단 말이야. 하지만 이게 뭐가 될 수도 있어? A를 봐야지. A를. A가 뭐라 나와 있을 거냐면 영 이상인 정수 이렇게 나와 있다고. 그럼 A가 영이란 말이 무슨 말이야? 저는 이가 없, 삼이 없어요라는 뜻이야. 삼이 없으면 뭐야? 일이거든. 일. 그러면 삼으로 나온 나머지가 얼마가 될 수도 있어? 삼, 즉 영이 될 수도 있다는 뜻이야. 이해 가요? 다시 들어봐. 삼이라는 게 하나라도 있으면 삼으로 나온 나머지는 이다. 이해 가요? 이해 가죠? 삼 곱하기 뭐 돼 있고 이렇게 돼 있으면 삼으로 나온 나머지가 이란 뜻이잖아. 그치? 근데 여기에서 이게, 이게, 이게 A가 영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영이 돼버리면은 삼의 영승 얼마야? 일이지. 일 더하기 이 하면 얼마야? 삼. 삼은 삼으로 나온 나머지 얼마야? 영. 그걸 놓치면 안 된다는 거야. 그걸 그렇게 해놓고 실수했다고 얘기하는 게 아니라고. 그거 틀리라고 된 문제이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서는 이것은 삼으로 나눈 나머지가 뭐가 될 수도 있고 이가 되는 게 일반적일 것이고 삼으로 나눈 나머지가 뭐가 될 수도 있다? 영이 될 수 있다는 걸 절대 놓치면 안 된다는 거야. 그런 거는 하고 나서 실수라고 얘기하는 게 아니라 이런 건 실수 실력인 거야. 그거 틀리라고 된 문제이기 때문이야. 이해가 가지? 이해 가요? 기억해 주는 거야. 나중에는 이해하기 힘든 문제도 나오잖아, 맞지? 거기서는 힘들다 말을 쌤도 이해를 한다고. 근데 이런 거 배우면서 힘들다 나 이해를 못 한다니까. 스스로 외우기만 하면 되는 거야, 충분히. 그 납득 안 가면 쌤 나와서 질문하면 되는 거고, 이거 금방금방 이해할 수 있는 파트, 파트란 말이야, 여기는.
이해 가지 지금 맞지? 그러면 쌤이 여기서 너희들한테 이거를 이로 나눈 나머지가 뭐예요? 라고 물어보면은 영이거나 이게 뭐가 될 수도 있고 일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짝수가 될 수도 있단 말이지. 다음 실험에 비슷한 거 낼 거야. 잘 맞춰봐. 알겠지? 얘는 이로 나눈 나머지가 얼마? 일이 될 가능성이 제일 높지. 이게 두 개가 얼마면은 영만 아니면 맞지? 근데 이게 영 돼버리면 얼마다? 이로 나눈 나머지가 영이 될 수도 있다 이 말이야. 이해 가요?
네.
그래서 이렇게 적어볼까? B 빼기 A가 영이면 이게 B 빼기 영이 돼버리면 뭐라고 해야 되겠어? 홀수가 돼버리겠지. 아니, 짝수가 돼버리겠지. 짝수 이가 돼버리지. 이해 가나? 하지만 B 빼기 A가 영만 아니면 뭐가 돼버리지? 무조건 홀수가 돼버린다는 사실을 발견할 수 있게 된다 이 말이지. 이해 갑니까? 이거 이해 가 안 가? 이해 가지? 그런데 다시 봐봐. 이가 몇 개 있는 거랑 홀수랑 곱해서 이가 몇 개, 몇 개 있는 게 나올 수 있나? 그런 일은 일어날 수 없지. 이를 소인수로 가진 애랑 홀수인 소인수를 가진 애를 곱해버리면 이랑 홀수를 가진 애가 튀어나와야 되는데 여기선 이만 있고 여기는 홀수가 있으면 여기 이만 있는 애가 나올 수 없단 말이지. 이해 가요? 이해 가? 여기에 칠 같은 게 있으면 어떻게 이의 거듭제곱에다 칠을 곱했는데 이의 거듭제곱이 나오냔 말이야. 안 되지? 그럼 여기가 홀수가 되면 돼, 안 돼? 안 된단 말이야. 여기 홀수가 나... 자기가 이때 살아생전에 한 번도 생각해 본 적이 없어서 그래. 이런 얘기가 있어. 모든 정수는 소인수분해된 결과는 한 가지다. 그것도 수학이 증명하는 거야. 모든 정수는 소인수분해, 소인수분해 한 결과가 한 가지, 한 가지. 야, 어떤 정수, 이 두 개 똑같은 정수가 있는데 홀수 칠과 이를 소인수로 가진 애를 새롭게 소인수분해 봤더니 이만 있게 나올 수가 있냐 말이야. 안 될 거 아니야. 그러니까 여기에는 홀수 나오면 돼, 안 돼? 나올 수 있는 게 딱 한 가지밖에 없지. 일밖에 없단 말이야. 맞지? 근데 일은 될 수 없고. 그러니까 여기에는 얘가 뭐가 돼줘야 돼? 일이 돼서 더해서 이가 돼주라 이런 얘기지. 납득이 가? 그 납득된 걸 자기 스스로가 계속 소화해내려고 노력하시고 다음 시간에 내용 테스트에 이제 이 변형돼서 또 나올 거 아니야, 맞지? 내가 상황을 좀 섞어서 나오더라도 잘 이렇게도 해보고 저렇게도 해보고 이제 일 번 문제가 여기가 칠, 칠, 칠이면 칠짜리도 해보고, 응? 다음 문제 삼, 사, 오가 나오면 그런 것도 좀 해보고 어려워서 틀리면 또 오답도 또 좀 하고, 알겠죠? 완전 동떨어진 거 전혀 안 낼 거니까 그런 거는 이제 그 안에 생각을 해보라는 뜻이야.
삼, 사, 오 나오면 어떻게 해요?
그 쌤이 늘 공부하러 낸 문제들이니까. 알겠지? 삼, 사, 오는 안 내겠지. 뭐 이, 사, 이 이렇게 되면 할 수 있겠지. 거듭제곱으로 비슷한 꼴을 내줄 거 아니야. 맞지? 그런 것들 잘 소화해내면 돼. 삼, 사, 오 되면은 이거는 정시된 문제. 자, 그래서 여기에서 우리가 알아낼 수 있는 게 B가 A 빼기 이게 이게 영이, 영이 아니면은 모순이 일어난다 이 말이야. 맞지? 따라서 B 빼기 A가 얼마가 돼야 돼? 영이 돼야 된다는 얘기고. 이해 가요? 그러면 이의 A승 곱하기 이의 일 승이 이의 C승이라는 얘기 돼버려서 A 더하기 일이 얼마라는 얘기야? C란 얘기야.
알겠지? 수업 시간에 항상 제일 이득 보는 애들은 모르면 모른다고 하는 애들이야. 멍청이처럼 가만히 있다가 모르겠는데 폭탄 던지는 거는 서로에게 좋은 일이 없다니까. 어? 어차피 여기서 아는 척하는 애들이 반이야. 알지 너희들도. 성적 보면 알잖아. 진짜 아는 애들이 몇 명, 한 세네 명 진짜 알고 있는 애들이고 나머지 애들 다 아는 척하는 애들이야. 모르면 모른다 하면 돼 그냥. 어? A 더하기 일이 C가 되면 얘들 곱하면 얘가 일이 되는 거야. 그럼 이게 무슨 말을 하는 거냐면 U가 이렇게 있으면 U가 이렇게 있으면 여기에 A 집합이 있고 여기 B 집합이 있단 말이야. 근데 A의 원소 몇 개고? A개고 B의 원소 몇 개였어? B개란 말이야. 그치? 그런데 C가 의미하는 게 뭐야? A 합집합 B의 원소 개수지. 그럼 하나 더 많아져야 된다는 얘기지. 여기서 지금 뭘 알아냈어? A하고 B가 같아져야 된다는 걸 알아냈으니까 이것도 A하고 같단 말이야 지금. 그치? 그러면은 얘랑 얘 합집합했는데 하나 더 많아지려면 얘를 A개라 본다면 여기 몇 개 있어야 된다고? 한 개 있어야 되고. 이해 가요? 반대로 얘를 A개라 본다면 여기 몇 개 있어야 돼? 한 개. 그러면 다 합쳐서 A 플러스 한 개 있으려면 여기 몇 개 있어야 돼? A 빼기 한 개 있으면 되겠지? 그러면 다 합치면 A 플러스 한 개 있는 거잖아. 이해 가? 그래서 결국에는 희한한 모양 나오지? 여기는 하나, 여기는 하나, 나머지 다 여기 들어가 있는 이런 애들이 나오게 된다는 거야. 이해 갑니까? 이해 안 가? 다시. U가 이렇게 있는데 A하고 B가 이렇게 돼 있네. 응? 근데 A의 원소 개수 몇 개? 소문자 A개. B의 원소 개수 몇 개? B개였는데 A하고 B 같대. A개. A 합집합 B의 원소 개수를 여기를 X, Y, Z에 두고 풀지 말고 얘를 다 합치면 몇 개? A개. 그럼 여기 몇 개 있어야 돼? 한 개 있어줘야 더하면 A 플러스 한 개 되겠지.
아, 네.
납득가지 맞지? 또 얘를 다 합치면 몇 개에서 여기 다 합치면 A개였지. 그럼 여기 몇 개 있어야 돼? A 한 개인 거. 어? 그럼 이 세 개 다 합치면 얼마 돼야 되는 거니까? A 플러스 한 개 돼야 되는 거니까 여기 A 빼기 한 개.
A 마이너스.
알겠지? 그래서 기출문제 뭐가 나왔냐면은 이렇게 해놓고 A의 원소 개, 아, 여기 여기 A 교집합 B의 원소 개수 구해서 이렇게 낸 거야. 그러면은 배웠던 학생이면은 만약에 A 집합 원소 개 열 개였으면 풀, 풀지 말고 바로 얼마 가야 돼? 구역으로 가는 거지 뭐. 이해 가지? 그건 기억하라고 필기해 준 거야. 이거는 단일 항목으로 바꾸시 나왔던 문제이기 때문에 필기를 하시고요.
근데 저기서 왜 A, B 마이너스 A가 왜 화- 홀수가 나와?
이게 왜 홀수 나오냐고?
네.
여기에 이게, 이게 살아있다 해봐라. B 빼기 A가 영이거나 영이 아니거나 하겠지. 영이 아니면 여기에 이가 몇 개 있다는 뜻이지. 이가 몇 개 있는 거에 더하기 일하면 뭐가 돼버려?
아, 홀수.
홀수 돼버리지. 그러면은 안 된다 이 말이야. 왜냐면 여기는 다 이밖에 없으니까.
네.
그렇게 납득해 주시면 돼. 필기 잘 하시고 이해 안 가면 오늘 해결하고 가. 여기 공부 얼마 안 해도 성취도 잘 나오는 학생이 있어. 그 학생 보면은 항상 자기가 모르는 걸 모른다고 얘기를 해요. 그 특징만 가지고 있어도 성적이 나온다는 뜻이야. 에? 거기다 성취, 성실성만 있으면 더 좋겠지만 그게 멍청한, 멍청하게 계속 그냥 자기가 무슨 생각하는지 모르면서 계속 공부하다 보면 성적, 성적이 잘 나온다니까.
남 신경 쓰지 말고 모르면 모른다고 해. 여기서 모른다고 질문했는데 구박, 구박 주면서 그 새끼 나가야 되는 애지. 모르는 거 배우러 왔지 뭐 예비가 아는 거 뭐, 뭐 자랑하러 왔냐? 응? 모르는 거 물어본다고 욕먹어야 될 애가 여기 올, 올 그건 아니야. 어? 그러니까 다 질문해요. 충분히 시간 되니까.
쌤 사 빼고 지우면
음, 여기만 줄 건데요?
혹시나 해서요.
<laughs> 아, 수빈 또, 또 소심한 A형 내가 집에 가고 막 일기 쓰고 혈서 쓰고 그러나. <laughs>
뭘 또 저기.
진짜 웃겨.
나영이 왜 미쳤어? <laughs> 야, 이거 오늘 시험에 설마 이거 일, 이거 틀린 사람 있나?
일 번이요?
아니, 저거 서술형에 저거 대부분 아이들 잘 맞췄던데 아까 보니까 저거 끝에 거 이십 번 틀린 사람 있나?
어떤이요? 저 선생님 시험지에 써놓고 답안지도 안 줬어요. 진짜.
그럼 뭐 어차피 문자 안 보낼 거니까 네 스스로 맞았다 생각하면 되겠지. 야, 이십 번 틀리면 진짜 벌레인데. 다 좋지? 지웁니다.
네.
자, 삼 번 한번 보자. 삼 번. 자, 세 번째 집합에서 우리가 이제 해야 될 거리가 뭐냐면 그 연산에 닫혀 있다는 건데, 연산의 닫힘성이야. 이 연산의 닫힘성이라는 것도 이것도 원래라면은 교과정에 주로 나왔던 파트인데 이제 사라져서 빠졌어. 아, 실수 체계에서 닫혀있단 말이 나오지 않게 빠졌지만 지금 문제 찾아보시면 알겠지만 다 나와. 그래서 그대로 공부하셔야 되고, 이 예제 중에서 제일 유명한 게 정석이 있다니까. 정석이 있어. 이게 바로 뭐냐면은 저기 연습 문제의 일 다시 십일 번 문제 서술형표가 제일 많이 나왔던 애고, 집합 이걸, 이걸 보면 돼. 여기 m 더하기 n에 루트 t 이렇게 나오는데 절, 어, m하고 n하고 t가 모두 정수야. 정수. 정수. 그리고 t는 제곱수가 아니야. 루트 t는 무리수야. 무리수.
이렇게 나오는 거야. 이게 이렇게 생긴 애 나오면 서술형표가 나오면 그냥 진짜 쾌재를 부르면서 여러분 맞추셔야 되는 문제야. 지금 필기를 해줄 거고 우리가 증명해 볼 거기 때문에 너무나 잘 나오는 애야. 알겠지? 얘는 이렇게 생긴 애야. 이게, 이게, 이게 루트가 죽지 않는다고. 쌤, 구 넣으면 어때요? 구, 구 넣지 말라고. 왜? 저 무리수예요. 이렇게 얘기했으니까. 알겠지? 어, 그래서 이렇게 생겨먹은 애가 있으면 이 A라는 애의 원소들은 곱하면은 다시 자기 원소가 된다 이 말이야. 곱에 닫혀있다는 뜻이야. 알겠지? 얘들끼리 곱하면 다시 또 A의 원소가 된다고. 곱에 닫혀있다. 이거는 곱에 닫혀있다 이 말이야.
그렇게만 나오면요?
응? 아, 무슨 뜻이야?
이렇게만 나오면 고에 닫혀 있는 거예요?
이 집합은 곱에 닫힌 집합이다 이 말이야. 그걸 이제 외우고 있어야 되고 증명해 줄 거고. 그러니까 이, 이 집합이 뭔지 알겠어? 이 더하기 칠 루트 육 이런 거.
응.
이런 애들은 이 더하기 칠 루트 육하고 마이너스 사 더하기 육 루트 칠 이런 거 곱하잖아. 그럼 다시 이런 집합의 원소처럼 나온다 이 말이야.
아, 네.
이해가? 야, 이거 증명할 때 이게 이제 문제가 계속 바뀔 거란 말이야. 닫혀 있다라는 걸 증명하는 방법이 뭐랬어?
그,
하나, 하나 원소 뽑고 하나 원소 뽑고 그래서 뭐 한 거야?
다 더 곱하면
그렇지. 곱하거나 더하거나 연산해보면 돼, 맞지? 그래서 다시 여기에 있는 원소가 나와야 되는데 뭘 체크해봐? 첫 번째? 모양, 모양. 모양이 이렇게 됐는지를 체크해보고, 응? 그 다음에 여기다가 아, 여기 단 조건 하나 더 있지? 미안하다. 조건 뭐 있었어? 여기 조건이 m제곱 더하기 m제곱 빼기 n제곱 t가 얼마다? 일이라는 조건이 붙죠? 이렇게. 여기에 연습 문제 있는 거야. 이런 조건이 만족하는지를 체크해보는 거지. 첫 번째 모양이 이런지를 보고, 두 번째 조건이 있는지를 확인해서 조건이 성립하는지 보고, 그 두 개만 체크하면 된다 이 말이야. 그래서 증명할 때 시작이 뭐냐면 하나의 원소, 그러니까 임의의 두 원소를 떼보, 떼보는 거야. A의 임의의 두 원소. 이거를 어떻게 적어봐야 돼? A를 m 더하기 n의 루트 t, 여기 일, 일, 일 이렇게 적어보고, 하나의 원소니까 맞지? 그 다음에 B라는 원소도 이 A 집합의 원소니까 엠 이 더하기 엔 이 루트 티 투 이렇게 적어보는 거야. 지금 어렵지 않잖아. 이 원소, 여기 집합의 원소들은 다 이렇게 생겼다며. 그 하나 뽑으면 이렇게 생겼다, 또 다른 거 뽑으면 이렇게 생겼을 거 아니야. 안 어렵잖아 지금 맞지? 그런데 다시 또 A의 원소라는 것 자체가 뭐야? 엠 원 제곱 마이너스 엔 투 제곱 티 원이 얼마다? 일이라는 뜻인 거고. 받아들일 수 있겠지?
네.
응? 아, 난 이게 그 수업 한 다음에 내용 테스트 치고 그 보고 내가 조교가 첨삭, 지도 첨삭한 다음에 내가 다시 다 보면 좀 납득이 안 간다니까.
왜 엔투예요?
응? 왜?
엔 원, 엔 원.
엔 원.
아, 여기, 어. 진짜 좀 그 궁금해서 그래. 이해, 이해 가는 거지 지금?
어. 왜 이렇게 시작을 못하는지 모르겠어. 이게 뭐, 뭐 이렇게 닫혀있다고 증명하라 하면은 아무것도 못해놓고 백, 백지를 낸 학생들 보면서 나는 되게 어떻게 해야지 저 새끼를 적게 만들까 하는 되게 궁금하게 빠지는데 이번에는 내용 테스트 칠 때 그런 게 없길 바랍니다. 어? 비슷한 것도 낼 건데 맞추세요. A의 원소하고 B의 원소가 어디 닫혀있대? 곱에 닫혀있다 맞지? 그러면 두 개 곱하면 뭐가 된다? 다시 이런 모양이 나오는지를 확인하고 두 번째 이런 조건 만족하는지 확인한다 이 말이야. 이해가지? 그래서 A하고 B를 곱해보는 거야. 곱해보면 단순하게 그냥 이렇게 하면 되잖아. 엔 원 루트 티 원, 엠 투 엔 투 루트 티 투 요렇게 요렇게 곱해봐서 그 다음에 우리가 확인해야 될 결과가 두 가지다 이 말이야. 첫 번째 뭐? 모양. 모양이 어떤지, 머시기 더하기 머시기 루트 삼 루트 t 이런지 확인한다 이 말이야. 모양 체크하고 두 번째 뭐 확인하고? 여기를 뭐 네모라고 해줄까? 세모 제곱 마이너스 네모 제곱의 t가 얼마인 거? 일인지 체크하고 두 가지 체크하란 말이야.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되면은 A 원소 맞다며. 그치? 아무리 더럽고 힘들어져도 그렇게 하란 말이야. 특히 일 등급에 이런 문제가 많아. 연습해보자고 나중에. 어? 하나도 안 어려운데 그때그때마다 계속 여러분이 질문하는 이유는 자기가 뭘 보이는지를 모르는 것 같아. 어렵지 않잖아. 맞지? 집합을, 집합에서 뭘 통제하는지만 보면은 하나도 어렵지 않게 우리가 풀 수 있다니까. 그래서 실제 이제 이걸 뭐 해야 되겠어? 다 풀어 제껴서, 그치? 실수, 유리부, 유리수 있는 거랑 무리수 있는 거 묶어서 이런 모양 보여주면 되지 뭐. 그치? 다 풀어 제껴버려. 뭐가 어려워? 엠 원, 엠 투 더하기 얘, 얘 곱해버리면 엔 원, 엔 투의 T 이게 뭐가 되겠어? 아이고, 이 t는 정해진 t예요. 이 t는 상수예요. 좀 적어드릴게요. t는 상수입니다.
아.
Sorry. T 상수예요. 쌤이 이 문제를 갖다가 일반화시켜서 보여주는 건데 t는 이 정해진 상수로 생각하시면 돼. 여기 다 t예요. t. 이 둘 다 상수고. 얘는 안 바뀌어야 됩니다. 이 상수. 그래서 요거를 다 t라고 적을게요. t, t. 이렇게. 알겠지? 여, 여기가 이게 루트 삼이 나오든 루트 칠이 나오든 바뀐다고. 여기는 그대로, 여기는 숫자는 그대로 준다고. 알겠지? 어, 그렇게 됐을 때 얘를 한번 확인해 보자 이 말이야. 자, 그러면은 여기에 있는 얘랑 얘 곱한 거랑 얘랑 얘 곱하면은 요렇게 t까지 나온 요, 요만큼이 바로 무슨 부야? 이게 바로 유리부지. 유리수가 있는 거 맞지? 여기 유리부. 그 다음에 무리부 한번 만들어 보자. 그러면 엔 원, 엠 투, 엔 원, 엠 투 이렇게 적어주고 그 다음에 얘 둘을 해주면은 엠 원, 엔 투, 엔 투, 엠 원 이렇게 해서 루트 t 이렇게 나오는 거지. 괜찮겠지? 자, 그럼 모양은 어때? 여기서 여러분 뭐라고 적어줘야 서술형에서 안 틀리겠어? 얘는 뭐였고? 얘는 정수가 맞고요. 얘는 또 뭐가, 뭐라 적어주고? 얘도 정수가 맞아요. 잘 모양 봐. 이렇게 생겼는데 정수가 들어오면 돼요. 이렇게 얘기했으니까. 이해가지? 그래서 얘 둘 다 정수가 맞아요 라고 적어주면 돼.
그치? 따라서 일단 A의 원소가 되기 위한 일 차 가문에 해당하는 뭔 통과했다? 모양을 맞췄다 이 말이지. 알겠지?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봐야 될 게 뭐라고? 이 새끼 제곱하고 이 새끼 제곱한 다음에 t를 곱해서 빼주면은 일이 나오는지를 확인해야 된다 이 말이야. 그게 이제 구체적인 조건이지. 납득가지? 응, 그래서 우리가 이제 해야 될 게 뭐냐면 이제 엠 원, 엠 투 더하기 엔 원, 엔 투의 t 이거의 제곱에다가 이 말이야. 그치? 안 어렵잖아. 얘 제곱에 얘 제곱 빼주고 이 말이야. 엔 원, 엠 투 더하기 엔 투, 엠 원 이거의 제곱에다가 t를 곱해준 게 일인지만 확인하면 된다. 그걸 갖다가 쭉 전개해서 일이 나오게 해주면 되겠지, 맞지? 이해가지? 그때 사용할 게 누구겠어, 당연히? 여기에 있는 요 놈이 사용되겠지. 여기도 t로 바꿔주세요. t. 요 놈이 사용되겠지. 요 놈하고 요 놈이. 이해가죠? 얘 둘을 사용하란 말이야. 음. 그러면 얘를 전개해보는 거야. 얘를 전개. 그러면은 엠 원의 제곱, 엠 투의 제곱 더하기 엔 원 제곱, 엔 투 제곱에 t의 제곱이 나올 것이고, 그쵸? 그 다음에 이 엠 원, 엠 투, 엔 원, 엔 투 나올 건데 t 여기서 어때? 이 엠 원, 엔 투, 엔 투 제곱 다 죽어버리지. 그렇잖아? 어차피 여기 전개했을 때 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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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랑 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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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랑 곱한 거 다 죽어버리잖아, 맞지? 그래서 그걸 생략할게. 그러면은 여기도 마이너스 엔 원 제곱 엠 투 제곱 이렇게 나올 것이고 t 나올 것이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엔 투 제곱 엠 원 제곱에 t 이렇게 나오는 거지. 이런 것들 틀리면 안 되는 거야. 시험에 자주 나오는 것들 지금 체크해주는 예제 만들어주는 거잖아, 맞지? 그런 문제만 맞춰도 된다니까. 자, 이제 우리가 관찰해야 될 게 뭐야? 요런 모양을 만들어 봅시다 이 말이야. 요런 모양. 그치? 요런 모양, 요런 모양 만들어 봐요 이 말이야 지금. 그러면 이런 모양 만들어지려면은 t 하나 있는 거랑 제곱, 제곱 이렇게 이런 것들 만들, 만나야 된다, 맞지? 저거, 저거, 저걸 이용해서 우리가 이게 일인 거 볼 거니까. 그럼 관심 있는 게 누구야? 이 새끼랑 누구랑? 이 새끼랑 가져가 볼까 한번. 이렇게도 해보고 저렇게도 해봐야지 내가 어떻게 알아, 그치? 얘 둘 묶어 와봐. 엠 투 제곱으로 묶으면 엠 원 제곱 빼기 엔 원 제곱에 t 만들어져 안 만들어져? 만들어지지? 좋다 이 말이야. 괜찮아요? 그래서 이렇게 막 묶어주고 얘랑 얘랑 뭐 해주고 묶어주는 거야. 그치? 그러면 얘, 얘 묶었을 때 엠 투의 제곱 묶어주면 엠 원의 제곱 마이너스 엔 원의 제곱 t 이렇게 만들어지고. 괜찮겠지? 할 수 있어. 응? 내용 테스트에서 팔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정도는 다 했던 거 그대로 낼 거고 삼십 퍼센트 좀 변형이 될 거야. 어? 삼십 퍼센트까지 맞출 수 있으면 더 좋겠지만 배운 거라도 맞출 수 있으면 희망은 무조건 있어요. 여기 두 개에서도 엔 투 제곱 묶어주면은 t로 묶을 수 있겠다, 맞지? t로 묶어줘버리면은 일이 되겠네. 얘는 뭐가 나와? 엔 원, 엠 원의 제곱 빼기 엔 투 마이너스 묶어줄까? 엔 투의 제곱 이렇게 만들어진다는 거지.
T 이렇게 되겠다. 괜찮겠죠? 잘 만들어졌네, 맞지? 근데 문제에서 이게 얼마라고 했지? 이게 얼마랬나?
일,
일이라고 했지. 이것도 얼마라고 했지? 여기는 뭐가 돼?
일,
다시 얘들 보자. 얘를 뭐 묶, 엔 투 제곱으로 묶어주면은 어, 엔 투 제곱 묶어주면 이게 뭐야? 엠 원 제곱에 여기 엔 원 제곱이지, 맞지? 이렇게 됐죠? 어, 똑같은 거 했다 이렇게. 괜찮지? 다시 이게 얼마가 되는 거 알 수 있다. 다 늘었다, 맞지?
일,
일이 되는 거 알 수 있다. 그러니까 결국에는 여기에 남은 게 뭐가 돼버려? 엠 투의 제곱 빼기 얼마 남나?
N,
엔 투의 제곱 이렇게 나오면 또 T 남지? 이것도 얼마나 알 수 있어?
일.
맨날 이런 식으로 바뀌고 여기 숫자가 칠 나온 적 있고 삼 나온 적 있고 오 나온 적 있고 계속 그런 거야. 알겠지? 절대로 흔들리지 말고 똑같이 풀 수만 있으면 한 문제 거저 맞출 수 있다는 거지. 서술형에서 제일 많이 나왔던 문제야. 알겠죠? 잘 적어두시고.
아주 그 내용 시험 볼 때요.
음. 네.
이렇게 숫자를 정해줘요? 아니면 이렇게 나와요?
음, 그 오늘 내가 마치고 애들 방학 때 가서 한번 보여줄게. 알겠지? 한번 보세요. 숫자 정해주는 것도 있고 내용을 적으라는 것도 있어요. <laughs> 다 적으셨죠? 이까지 한 거 백 퍼센트 이해할 수 있겠어? 응? 그럼 집합이 벌써 이제 한 삼분의 이가 끝난 거야. 그 다음에 이제 문제 풀어오면서 여러분 계속 또 다지면 돼. 응? 일 등급 풀기 전까지 백 퍼센트 자기가 완성한 다음에 풀어보자고. 여기 지웁니다. 삼 번 지울게요. 사 번. 아, 저번에 여름반 수업 다 한 다음에 저번에도 그 마지막 테스트 시험 쳐보니까 다시, 다시 병신으로 돌아갔더라고. 어? 아, 진짜 뭐 배운 다음에 마지막 시험 치는데 다 틀렸어. 어처구니 없는 거야. 여기, 여기 있는 학생들이 두 명만 맞춘 것 같은데. 아니.